Yo, what up? 아이스강입니다. 어, 오늘은 어, 미러맨, 네, 우리 이진영 예, 피디님 어, 잠깐 저희 채널에 잠깐 예, 좀 소개해 드리려고 했고요. 어, 잠깐 혹시 이진영 피디님 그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제주도에서 청소업체를 운영하고 있고요. 음, 어, 고객님들이 하지 못하는 또는 하기 싫은 청소를 대신 서비스해 줌으로써 이제 고객님들의 시간과 노동력을 세이브, 세이브해주는 청소부이자, 어, 타임 세이버라고 저를 표현하고 싶네요.
오, 야, <laughs> 멋있네요.
반갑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느끼는 감정이 뭐냐면 이진영 피디님은 어, 그 약간 군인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어떤 스타일이나 이런 걸 보면 혹시 뭐 좀 그런 데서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아, 네.
뭐 가족이 군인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군인 때 뭔가 좀 더 여기에 꽂혀서 이 시스템에 그게 내 성격이라든가 아니, 아니면 어렸을 때부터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군대 영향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네.
그 어, 군인이면 군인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세요. 그 뭐 군인 우리가 군대 얘기할 건 아니지만 <laughs> 여기서 어쨌든 본인의 배경이 궁금해가지고요.
네네.
그 되게 살색을 보니까 살 살도 되게 많이 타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네, 맞아요. 원래, 원래 까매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좋아요. 그 군, 그, 그러니까 구, 군대를 혹시 뭐 가족이 뭐 어떤 군대 뭐 그런 군인 집안이에요? 아니면 저- 제가 아시는 분은 어떤 분은 가- 아예 가족이 군인 집안이더라고요. 어, 피디님은 너무 그쪽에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은데 뭐 왜 그런 계기가 있어요, 혹시?
어, 뭐, 군인 집안은 아니고요.
네.
제가 스스로 좀 달라지려고, 변화하고, 이제 좀 강해지려고 해병대 자원 입대하게 됐고, 어, 나름 이제 이 년 동안, 어, 좀, 좀 빡센 군 생활을 했다고 생각해요.
음. 오,
열심히 하진 않았지만, 예, 그 이 년 동안의 그 군 생활이 저한테 좀 많은 영향을 끼쳤던 것 같아요.
오. 해병대면 한국에서는 해병대 하면 엄청 알아봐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 왜냐하면 고- 공군 같은 경우는 아예 안 이렇게 쳐다보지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해병대면 왜 제일 빡센 거 아니에요?
아, 해병대보다 더 빡센 뭐 특전사, 유디티 이렇게 있긴 한데, 예, 그래도 빡센 편이다.
예, 빡센 편이에요. 아, 실제로 그렇게 빡세요?
네.
그러니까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빡세요?
영화는 좀 살짝 과장된 것 같고요.
네.
예.
그래도 그 버금가, 버금가는 레벨로 어, 빡센 것 같다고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그 해병대 이게 내가 직접 뭐 지원해서 이제 가셨는데 그 해병대랑 지금 하는 일이랑 어떻게 영향을 줘요, 많이? 이렇게 해병대 시스템에서 내가 그 군인의 시스템에서 좀 그런 빡센 훈련이 뭔가 내가 지금 하는 청소업이라고 하는 이, 어, 어, 이 자영업을 운영하면서 뭔가 이게, 이게 뭔가 영향 주는 게 있어요, 혹시?
음, 일단 제가 그 군대에서 습득한 스킬이 대표적인 스킬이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중에 하나가 돌격 정신 그리고 좀 악기, 악기를 많이 이제 습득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어떻게 보면 해병대를 전역하지 않았으면 청소업체 제 사업에 도전을 했었을까? 이런 의문이 들 정도로 음, 어쨌든 청소업체 시작할 때도 제가 정말 그냥 이런 추진력, 돌격 정신 하나로 그냥 덤벼든 거거든요.
오, 네.
그래서 뭐 지금까지 이렇게 해오고 있고, 음, 네, 그런 돌격 정신 그리고 그런 악기, 그게 악기, 악기,
악기가 무슨 말이에요? 제가 외국인을 잘 못 알아들어요. 네. 악, 악, 악을 얘기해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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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악? 아, 돌격정신 추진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뭔가 시작을 쉽게 할 수 있는 거?
네, 맞습니다. 일단 일단 돌격하자. 네, 일단 부딪혀보자.
어, 아, 그게 습관적으로 배겨진, 그게 사회에 나와서도 많이 그게 적용되나 봐요?
네네네.
그럼 여자들 꼬실 때도 그게 나오나요?
아, 물론이죠. 대표님만큼 많이 만나봤고, 많이 꼬셔봤고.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근데 그 뭐라고 하지, 이제. 근데 왜 하필 청소업이에요? 왜, 왜 업이 많잖아요.
음, 제가 한 구 년 전에 이제 한 이 개월 정도의 그 휴식 기간이 있었거든요.
네.
그때 이제 일 층에 사시는 이모분이, 집주, 집주인 이모분이 청소업을 하고 계셨고, 저한테 청소업을 해보는 거 어떠냐. 어, 시간적으로도 많이 자유롭고, 음, 직장 생활하는 것보다 수입 면에서도 훨 나을 거다.
음.
이렇게 권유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을 새겨 들었다가 바로 집에 가서 아까 말, 아까 말씀드린 추진력 그대로 바로, 바로 집에 올라가서 검색을 해봤죠. 어, 알바나 직원을 구하는 그런 청소업체가 있나 검색을 해봤는데 딱 한 군데서 이제 알바를 채용하고 있더라고요.
네.
바로, 바로 전화드리고, 어, 내일부터 출근하고 싶다. 채용해달라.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사장님도 기다렸다는 듯이 내일부터 내일 몇 시까지 출근해라. 이렇게 해서 시작하게 됐고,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음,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결벽증이 좀 있어요.
그게 결벽증이 뭐, 어떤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벽증, 집 바닥에 머리카락 하나 있는 걸 못 봐요.
아, 그걸 얘기한, 예.
예, 바로 청소기로 예, 청소해야 되고 그런 결벽증이 있는데 그런 제 성격이랑 적성에도 정말 잘 맞았고 음, 그 업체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업체의 단점, 보완할 점이 너무 명확하게 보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거를 내가 보완해서 내 업체를 창업, 창업하면 경쟁력이 있겠다. 이런 확신을 갖고 네, 청소업체를 창업하게 됐습니다.
아, 근데 이게 컨셉이 너무 중요한 게, 어, 사람의 배경에 따라 또 군인의 출신이고, 또 이제, 어, 해병대를 지원했고, 그 어떤 추진력과 어떤 그런 악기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지금 실제로 돈 버는 일에 생존에, 이- 생존이잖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인간이. 그러니까 그, 그런데 이제 돈 벌 때 처음부터 창업한 게 아니라 이렇게 알바를 통해서 그 업체에 보완할 점들을 어, 수정해 가면서 엔지니어링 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네.
근데 그게 또 적성이 나한테 맞았고 그냥 되게 어떻게 보면 간단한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소개를 해줬는데 그 그냥 청소업을 해보면 어떻겠냐 거기에 대한 장점을 얘기해줬는데 어떤 사람 그걸 듣고도 에이, 뭐 청소업이야.
네네. 음,
뭐 나이가 젊은데 뭐 내가 청소 어디 가서 청소한다 하면 좀 그렇지 막 이렇게 막 생각하고 그냥 머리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또 그걸 추진했는데 또 추진하다 보니까 또 본인의 결벽증하고 또 연결하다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누군가는 진짜 청소업을 하더라도 돈 때문에 하는데 어떻게 보면 본인의 성격에도 되게 맞는 직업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방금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알바를 하면서 어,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네네.
그러니까 알바를 통해서 그 시스템을 받고 그 시스템에서 내가 더 잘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 그리고 어- 어쨌든 이 알바를 얼마 하고 청소업을 내가 지금 창, 창업하신 거예요?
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삼, 사 개월 정도 알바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삼, 사 개월 보통 알바 일당씩 얼마씩 받아요?
그 당시 일당 칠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네.
음, 구만 원?
어,
구만 원까지 이제 페이를 받다가 나오게 됐죠.
네. 음, 그게 한 몇 년도예요?
그게 구 년 전이니까, 음,
아, 구 년 전이구나. 엄청나네요. 그러면 이천십 년도, 십이 년도? 그 정도, 아, 십, 아, 그 정도예요.
십오 년? 십육 년 정도, 십오 년? 십사, 십사 년, 십오 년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음, 왜냐면 저도, 왜냐면 이걸 질문하는 이거 저도 노가다를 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때 제, 저도 이제 한 구만 원, 십만 원 시작해서 십사만 원까지 받아봤던 기억이 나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물어보는데, 그러면 이제는 청소업을 이제 알바에서 이제 내가 직접 운영하다 보면 다양한 어떤 뭐 더 이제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소업을, 아, 내가 이제 시작해야 되겠다. 이제 내가 이걸 직접 사업을 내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시작하면서 뭐 과정들이 어땠는지 어려운 것들이 어떤 거였는지 예, 그런 부분을 좀 나눠주세요.
음, 우선 시작하면서 뭐 크게 이런 업체에 대해서 분석을 하거나 뭐 시장 조사를 하거나 그런 건 없었고요. 말 그대로 그냥 발로 뛰는 영업을 하자 해가지고 알바를 하는 주 오 일 동안은 그 일에 집중하고 토요일, 일요일, 주말을 이용해서 제 거래처를 계속 확보해 나갔어요.
음.
발로 뛰는 영업으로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명함이나 전단지를 제작해가지고 건물이라든지 어, 매장 이런 곳에 부착하고 연락을 기다리고 그런 방식으로 영업을 했는데 제가 발로 뛰는 만큼 정말 무섭게 문의 전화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오,
그래서 삼 개월, 삼, 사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이제 알바 생활을 마무리하고 창업할 수 있었던 게 토요일, 일요일 그 이틀 동안에 저만의 거래처를 정말 빨리 확보했어요. 정말 빨리 확보하고 계속 그 영업 방식을 계속 반복하면서 그 사장님께 양해를 구했죠.
네.
토요일, 일요일 내 거래처가 꽉 찼다. 어, 죄송하지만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하루하루 계속 채워나갈 거고 그 일수에만큼은 제- 저를 좀 빼달라. 저 대신 다른 알바를 고용해달라. 근데 고맙게도 그 사장님이 오케이, 예, 콜 하셔가지고 토요일, 일요일 꽉 채우고 월요일 채우고 화요일 채우고 수요일 채우고 그러면서 일주일이 다 채워지니까 그 시점에 제가 나오게 된 거예요.
아, 야, 진짜 이거는 굉장히 똑똑하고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 왜냐면 어떤 사람들 말 그대로 이렇게 뭐 하나 시작할 때 내가 기존의 것들을 회피하기 위해서 아니면 어 약간 바람난다는 표현을 우리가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의 거가 싫어서 새로운 것을 맛보기 위해서 뭔가 어떤 사람은 다단계에 빠지거나 아, 니면 어떤 사람은 직업을 바꾸거나 또 어, 오늘은 비트코인 투자 하- 투자에 막, 조, 조- 막 집중하고 공부하다가 갑자기 다음 날이면 또 뭐 어, 뭐 스마트 스토어 하다가는 또 다음 날이 뭐 또 어, 유튜브 한다거나 아니면 또 그 다음에 뭐 주식을 한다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돈은 끊임없이 못 벌고 시간만 늘리는데 결국 피디님은 아예 알바 할 때부터 돈이 끊기지 않았네요.
음, 음, 네, 맞습니다.
현금 흐름을 늘 유지하면서 오히려 현금을 더 두껍게 만들고 거기에 정말 세세한 그 전략들을 가지고 되게 생존의 전략이 진짜 거의 맥스를 치셨네요.